안녕하십니까, 미스터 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보, 이번에도 새로운 또 제품이죠. 아, 플라워 소파라고 이번에 신제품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플라워는 이렇게 많은 이 작업이, 이 공정, 많은 공정의 작업이 있습니다. 플라워는 이 원단을 재단한 이후에 하나하나 손으로 직접 만들어야 되는 원 패브릭이고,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 공법으로 이렇게 접이 방식으로 제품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 구조는 저번에 사용했던 포켓 스프링을 사용했고, 자, 이 소파는 이렇게 앞뒤로 좌우로 움직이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뒤로 가고 팔걸이가 확장되는 기능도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그 소비자들이 사용하실 때 나중에 사후에 관리되는 에이에스 부분은 뒤쪽에서 차크 처리가 돼서 소비자가 완벽하게 쓸 수 있, 에이에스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된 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소파를 만든 계기는 예전에 제가 만들었던 소파 중에 아, 상당히 고가의 소파가 있었습니다. 그 고가의 소파 이후로 아, 젊은 층이 선택할 수 있는 소파를 어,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뭐 구성은 폴리폴라스트라고 해서 백 퍼센트 방수가 되는 소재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기능은 앞뒤 스윙이 되어 있고 팔걸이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는, 이렇게 확장이 되는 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닥 타입은 어, 완톤으로 작업이 되어 있어서 얘는 어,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고 완톤이라 하자 부분이 전혀 없죠. 그리고 제가 올라가서 이렇게 뛰어보면 알지만은 소파가 이렇게 텐션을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해주는 그 기능으로 오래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궁금하실 때는 저희 쏘포유, 어, 쏘포유 본점으로 오셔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